안녕하세요. 타타타행복입니다. 진리란 무었입니까? 진리란 존재합니다. 새벽의 별처럼 그것은 명백하게 존재합니다. 새벽의 별이 뚜렷이 있는것처럼 그것은 그렇게 존재합니다. 우리는 그것이 있다는것을 이해하여야 합니다. 그래야 다음이야기가 풀려나가기 때문입니다. 과학,수학,화학 등의 세계는 인간의 사고의 결정물입니다. 예를들어 원자폭탄은 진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오펜하이머,아인슈타인 그런 사람들이 만들어낸것입니다. 인간이 만들어낸것입니다. 인간의 사고가 만들어낸 것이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진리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은 사실 진리가 아니라 단지 사고의 산물일 뿐입니다. 위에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인류의 가장 파괴적인 무기도 인간의 사고가 만들어낸 산물입니다. 생각이 제 아무리 생각에 생각을 거듭하고 거듭해도 인간의 좁은 두뇌에서 나온 산출물에, 즉 생산물에 지나지 않는다는것이죠. 우리의 두뇌는 입력한것 외에는 기억하지 못하며 그런 능력은 컴퓨터와 일치합니다.
우리의 두뇌는 웃고 울고 감정의 지배를 갖기 때문에 시를 쓰고 그림을 그리고 등등 뭔가 창조적인것이 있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여전히 우리의 두뇌는 한계가 있으며 좁고 비창조적이고 그렇습니다. 예를들어 헤밍웨이가 종은 누가 울리나 하는 책을 썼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창조적인 작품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헤밍웨이가 스페인 내전에 관계하여 그 실상을 낱낱이 알기 때문에 그런 작품을 쓸 수 있었던 겁니다. 창조적이라는 말을 함부로 남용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두뇌는 진실적인 의미에서 창조적이지 못하므로 절대 진리의 세계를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진리란 사고의 한계를 넘어서 있기 때문입니다. 진리의 세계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우리의 좁은 소견, 좁은 생각으로는 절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 속에서, 사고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어느 날 정말로 상, 진실한 것이 있는지 정말 알고 싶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지금 이 시대 사회가 갈등과 끊임없는 경쟁으로 치닫고 있기 때문에 이게 정말 이렇게 사는 것이 맞게 사는 것인지 강한 의구심이 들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의심을 갖는 것은 좋은 것입니다. 건강한 의심, 그런 의심은 탐구의 길을 열어갈 것입니다. 끝없는 사색과 탐구는 구별되어야 합니다. 그리하여 그런 탐구의 길로 들어서기 위해서 우리는 아주 조용해져야 합니다. 겉도는 분주한 마음으로 명백한 그 무엇도 감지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극도로 조용해지면 모든 것의 실마리가 보입니다. 어떤 실체가 있다는 말이 아닙니다. 비움, 공허, 공, 없을 무, nothing, 우리가 탐구해야 할 말들입니다. 우리의 생각 자체가 사실은 공허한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으로 무엇을 알아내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공허한 짓이란 말입니까? 진리란 순간적인 것이며 그 순간은 극히 현실적인 것이며 지금 여기서 그 무엇을 감지하지 못한다면 과거에 그것을 느꼈다든지 미래에 그것을 느낄 것이라든지 그런 말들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그리하여 지금 이 순간 살아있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우며 멋진 것이라는 것을 지금 그대가 알아차릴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진리의 길로 들어가는 입구를 개방시켜 놓을 것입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단순한 성격이 정확히 어떤 것인가요? 단순한 성격이 정확히 무엇, 무엇인가요? 단순한 성격은 심플한 성격을 말합니다. 단순하고 소박하며 순진하고 검소하며 순연하며 사람 좋은 이미지를 갖추었습니다. 한 가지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생각을 뛰어넘어 무한한 것과의 일체를 뜻합니다.
사람들은 순진무 구하기 위하여 기도를 올리거나 하지만 그런 것으로는 마음이 순진해지지 못합니다. 오직 자기의 복잡한 생각을 가진 자라는 것을 스스로 자각할 때 순진해지기 마련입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